샬롬, 설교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성경 통독 프로젝트 60번째 베드로 전서입니다. 성경 통독을 돕기 위한 프로젝트 설교이니 설교를 들으시고 성경을 통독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목차를 보겠습니다. 구성은 전과 같습니다. 성경의 파노라마, 베드로전서 개관, 베드로전서 내용 분해, 베드로전서 체크포인트, 감동포인트 설교, 베드로전서 교훈, 에필로그로 구성되었습니다. 성경의 파노라마. 신약성경 27권은 문학적 장르에 따라서 복음서, 역사서, 서신서, 예언서로 분류됩니다. 서신서인 베드로전서는 신약성경의 21번째 책입니다. 베드로전서 연대표를 보겠습니다. 화면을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개관. 베드로전서 헬라어 원전의 제목은 집필자명을 반영한 페트루 알파입니다. 헬라어 원전의 제목을 따라 한글 개역 성경 역시 베드로전서로 명명하였습니다. 베드로전서 저자는 사도 베드로인데 어부 출신의 베드로가 세련된 헬라 문체를 기록한 것에 대해서는 실라의 도움을 받았기 때문일 것으로 간주됩니다. 베드로전서와 후서는 로마에서 기록된 것으로 베드로가 로마에 장기 체류하였던 대략 AD 62년에서 68년 사이의 시기입니다. 본서신에 대대적 박해가 언급된 것으로 보아서 베드로 서신들의 기록 시기는 AD 64년에서 68년으로 좁혀집니다. 이 중 전서는 그 시기의 초반, 후서는 그 시기의 후반 무렵에 기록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수신자는 소아시아 일대에 흩어져 사는 모든 성도들입니다. 주요 내용은 성도들에게 하늘의 산 소망을 가지고 거룩한 나그네의 삶 및 고난 극복의 자세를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베드로전서 내용 분해. 베드로전서는 여러가지 시련에 직면한 성도들을 격려하기 위한 목적으로 기록된 격려의 서신입니다. 이러한 전체적 내용과 목적을 염두에 두고서 본서신의 내용 구조를 살펴보자면 크게 1장 1절로 12절의 도입부, 1장 13절로 4장 19절의 본론부, 5장 1절로 14절의 종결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도입부인 1장 1절로 12절에서는 성도의 산 소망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소아시아 일대에 흩어진 성도들에 대한 간략한 문안인사를 전한 후 성도들을 거듭나게 하사 하늘의 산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감격적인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성도는 비록 여러가지 시험을 당하고는 있지만 하나님의 넘치는 구원의 은혜로 인하여 시련 중에도 기뻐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본론부인 1장 13절로 4장 19절은 다시 1장 13절로 3장 12절과 3장 13절로 4장 19절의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중 전반부 1장 13절로 3장 12절은 거룩한 삶의 필연성 인식 및 실천적 권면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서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이방 세계에서 살아가는 거룩한 나그네들로서 선한 행실에 힘쓰며 인간 사회의 각종 제도에 순복할 것을 권면하고 선행 중에 고난을 당하게 된다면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라 감수하도록 격려합니다. 다음으로 후반부 3장 13절로 4장 19절에서는 고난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도입부에서 성도의 시련의 문제를 언급하기는 하였는데 여기서는 고난 극복을 위한 성도의 자세를 보다 심층적 차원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세상에서 선을 행하다가 당하는 고난이 의를 위한 고난이며 복된 것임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이미 의를 위한 고난의 본을 보이셨기에 성도들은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으로 무장할 것을 권면합니다. 종결부 5장 1절로 14절에서는 여러 부류의 성도들을 향한 겸손과 인내에 대한 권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전반부 5장 1절로 6절에서는 교회 지도자들인 장로들의 목양 자세 및 성도 상호 간의 겸손의 자세에 대한 교훈을 제시합니다. 후반부 5장 7절로 15절에서는 마귀를 대적하라고 함으로써 고난에 대처하는 문제는 고난을 통해 성도를 넘어뜨리려 하는 마귀와의 영적 차원의 싸움이라는 점을 시사합니다. 또한 고난은 본서신의 수신자들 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성도들이 동일하게 당하고 있다는 점을 상기시킵니다. 베드로전서 체크포인트. 베드로전서의 저자는 사도 베드로인데 본서신의 기록 당시 베드로는 로마에 머물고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교회사의 전승에 따르면 베드로는 자신의 마지막 수년간을 로마에서 보냈으며 AD 68년 네로에 의해 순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본서신의 그리스도 교회에 대한 로마 정부의 대대적인 정치적 박해가 언급된 것으로 보아 본서신은 AD 64년 네로가 로마시의 대화재를 그리스도인의 소행으로 몰아 대박해를 감행한 이후 기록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교회사의 전승과 역사적 배경을 종합해보면 본서신은 베드로가 로마에서 그리스도교에 대한 대박해를 직접 목격하고서 그 박해의 광풍이 로마 제국 전역으로 확대될 것임을 예감한 상황에서 기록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서신의 수신자들은 이방사회 속에서 여러가지 애매한 고난을 많이 겪고 있었습니다. 즉 드러내놓고 그리스도인임을 밝히기 어려웠던 당시 정황상 그들은 여러가지 경제적, 사회적 불이익을 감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를 들어 이방인들의 음란하고 방탕한 삶과 달리 구별된 삶을 산다는 것 자체가 곧 미움과 비방을 초래하는 일이 되었습니다. 다수의 이방인들 중에서 소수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이들의 형편은 마치 낯선 환경에 처한 이방인이자 정처 없이 떠도는 나그네들과도 같았습니다. 이러한 여러가지 고난 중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이들 성도들에게 로마 대박해의 소식은 커다란 불안과 두려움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당시 소아시아 일대에 흩어진 성도들은 그야말로 불같은 시험에 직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본 서신은 바로 그러한 상황에서 기록된 서신인데 대부분의 성도들에게 있어서 고난은 쉽사리 해결되지 않는 난제입니다. 본 서신에는 고난받다 라는 뜻을 지닌 파스코라는 헬라어 동사가 12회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본 서신을 제외하면 신약서신서 전체를 통틀어도 11회밖에 나오지 않는 단어입니다. 물론 단어 사용의 횟수가 전부를 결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만큼 고난이 본 서신에서 다루고 있는 중요한 문제 중의 하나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미성숙한 성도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것 때문에 고난이 생기는 것 자체에 대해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또한 비교적 성숙한 성도 역시 비록 신앙생활 중에 고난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은 이해한다 할지라도 여전히 고난을 부담스러워하고 힘겨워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본서신은 그 자신이 고난의 증인으로 살았던 사도 베드로가 고난의 문제에 대해 깊이 생각하며 기록한 서신으로 모든 성도들에게 난제인 고난에 대해 깊은 교훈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본서신은 하나님의 은혜에 굳게 서서 고난을 극복하도록 격려하기 위한 격려의 서신입니다. 그러한 목적에 따라 베드로는 이 땅에서 나그네와 같은 그들의 신세를 영적으로 승화시킵니다. 즉 수신자들은 세상적 관점에서 보면 이방인과 나그네들로서 어려운 삶을 살아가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거룩한 족속이며 영원한 기업인 천국을 향해 순례의 길을 가는 거룩한 나그네들이라고 하는 신분적 정체성을 확인시켜주는 것입니다. 이는 성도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겪게 되는 고난에 대해 어떠한 인식과 자세를 가지고 극복해야 하는지를 교훈합니다. 따라서 성도들이 본서신을 깊이 읽고 묵상한다면 고난에 대해 새로운 시각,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변화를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동 포인트 설교. 제목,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본문 베드로전서 1장 22절로 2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감동 포인트 설교의 맥락. 본문은 본서신 본론부의 전반부로서 거룩한 삶의 필요성 인식 및 실천적 권면을 보도하고 있는 1장 13절로 3장 12절의 연속 부분입니다. 1장 13절로 21절은 성도를 향한 거룩한 삶을 위한 권고 및 그 필연적 이유 제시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본문은 거듭난 성도의 형제 사랑과 영적 성장을 위한 말씀 사모의 권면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22절에서는 성도들은 진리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영혼을 깨끗게 한 자들이며 그로 말미암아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할 수 있게 되었으므로 서로 뜨겁게 사랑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멘.
23절로 25절에서는 성도들이 거듭나게 된 것이 썩어질 육체로 된 것이 아니라 썩어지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이며 그 말씀이 바로 성도들이 전해들은 복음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멘.
설교 본문의 포인트 및 적용.
22절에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라는 말씀은 기독교가 도덕과 윤리를 넘어서는 더 심오한 차원을 지향하고 있음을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기독교는 도덕적이며 윤리적으로 정결한 삶에서 더 나아가 죄악된 인간 본성에 대한 치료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곧 인간의 행동뿐 아니라 인간의 내면에 대해서도 확실한 해결책을 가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는 인간 내면에 자리하고 있는 끔찍한 죄의 본성에 대해서도 해결책을 제시하는데 그것은 바로 진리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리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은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책과 그것을 가르치는 교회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아멘.
성도가 성경을 읽고 교회에 다니는 것은 영혼의 정결함을 추구하기 위함입니다. 성도에게는 성도라는 이름에 걸맞는 내면과 행위가 모두 있어야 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행위에 흠이 없이 행했다고 안주하지 말고 내면도 진리를 따르고 있는지 날마다 점검해야 합니다.
아멘.
인간의 내면에 들어오는 죄악된 생각과 불의를 생각하는 마음과 죄악된 본성이 추구하는 욕구를 제어하는 데까지 성도는 정결함을 추구해야 합니다.
아멘.
이를 위해서 성도는 진리의 말씀을 마음 깊은 곳까지 비추어야 합니다.
아멘.
그것이 성도가 성경을 읽고 교회에 다니는 분명한 목적인 것입니다.
아멘.
마음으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라고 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성도가 버려야 할 태도가 있습니다. 바로 거짓을 버리는 것입니다. 거짓을 버리지 않고서는 우리는 결코 뜨겁게 사랑할 수 없습니다.
아멘.
아니, 사랑한다는 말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짓 없이 사랑한다는 말의 의미를 바로 이해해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원문에 보면 거짓 없이에 해당하는 헬라어 아니포크리토는 뭐뭇을 가장하다, 뭐뭐인 체하다 라는 의미를 지닌 히포크리노마이의 합성어에서 유래한 형용사로서 꾸밈없는, 진실한 이란 의미입니다. 즉 배우가 아니다 란 뜻으로 배우처럼 연기하듯 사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배우는 관객을 울리고 웃기기 위해 최선의 노력으로 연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러한 연기 없이 사랑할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즉 누군가를 감동시킬 목적으로 연기하듯이 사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이신 사랑에는 거짓이 없습니다.
아멘.
하늘 보좌를 버리고 종의 형체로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비참함을 맛보았던 예수는 거짓된 사랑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아멘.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한 것도 아니고 또 자신을 높게 보이려고 좀 더 비참한 방법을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연기가 아니라 인간을 위한 불타는 사랑으로 기꺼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에 십자가를 지고 죽은 예수님의 사랑이 바로 우리의 모범입니다.
아멘.
예수님처럼 진정한 사랑을 위한 사랑을 하는 자가 거짓 없이 형제를 마음으로 뜨겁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의 사랑을 배워서 진실한 사랑을 하고 하나님의 용사로 주님의 아름다운 나라를 갖고 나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23절로 25절을 보면 우리의 거듭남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거듭남의 특성을 설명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의 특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특성은 먼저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에 해당하는 원문에 쓰인 단어는 두 가지의 뜻이 있는데, 첫째는 말씀 속에 힘이 있어서 살아 움직인다는 뜻으로 말씀 자체에 생명이 있다. 또 이 말씀에 죽은 것이 붙으면 살아난다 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즉 살아있다 라는 단어가 갖는 핵심적 의미는 말씀은 죽은 것도 살리는 생명의 근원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본문에서 강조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두 번째 특성은 항상 있다라는 것으로 영원히 불변하다는 것입니다. 이는 다른 말들과 구별되는 하나님의 말씀의 가장 큰 특징이라 하겠습니다.
아멘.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을 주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스겔이 마른 뼈들을 향하여 주님의 명령을 따라 외치자 그 뼈들이 살아났던 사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는 죽은 자를 살리는 힘이 있습니다.
아멘.
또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아멘.
세상이 억압해도 역사의 흐름 속에서 항상 있어 왔으며 항상 있을 것입니다.
아멘.
즉 세상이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비방하고 거짓이라 말하고 심지어 불에 태운다 해도 그 말씀은 영원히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정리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새 생명을 주는 영원한 말씀입니다.
아멘.
실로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원을 받았으며 그러한 이유로 이 구원 역시 영원합니다.
아멘.
따라서 우리의 구원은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어떠한 고난과 역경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고 삶으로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라는 말씀은 이사야 40장 6절로 8절을 인용한 말씀으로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의 한계를 잘 설명하는 구절입니다. 더욱이 고도의 은유법을 사용한 격언 같은 말씀을 인생의 종착역에 다다른 사도 베드로가 했다는 사실을 상기할 때 우리는 그 의미를 더욱더 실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을 따라 다닐 때에는 땅의 것에 집착하는 근시안적인 안목을 가졌던 베드로였는데 이러한 말을 할 정도로 통찰력을 가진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멘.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것에 집착하지 않으려면 성령의 도우심을 날마다 간구해야 합니다. 이것은 보이는 것에 현혹되기 쉬운 인간의 습성을 우리 스스로 극복하지 못한다는 연약함을 인정하는 겸손한 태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성도들은 위의 것을 찾으라는 권면의 말씀을 알면서도 땅의 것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일만하게 근원이 되는 것이 돈이라 했는데 그것의 소유 정도에 따라 어깨를 으쓱하거나 초라함을 느끼는 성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는 우리 모두가 얼마나 땅의 것을 사모하는지 알게 하는 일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들로 이 땅의 삶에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초점을 두고 땅의 것에 연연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하여 성도들은 인간의 연약함을 능히 도우시는 성령님께 날마다 도움을 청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겸손한 태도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교훈. 베드로전서는 시련 가운데 처한 성도들에게 보내는 서신임에도 하나님께 대한 감격적인 찬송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를 거듭나게 하사 썩지도 않고 쇠하지도 않는 하늘의 산 소망을 주신 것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간직한 하늘의 소망은 땅의 소망과는 다릅니다. 땅에 속한 소망은 결국 썩고 쇠하고 마는 죽은 소망이지만 하늘의 소망은 썩지도 쇠하지도 않는 영원한 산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거듭난 성도가 간직한 하늘의 산 소망이야말로 진정 시련 중에서도 감격적인 찬송을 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아멘.
성도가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할 이유와 근거는 성도들의 신분적 정체성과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즉 성도는 개인적 차원에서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공동체 차원에서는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요 거룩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백성들이 세상 나라 백성의 삶의 방식과 같을 수는 없습니다. 달리 말하면 성도는 이방 세계 속에서 이방인들과 어울려 삶을 영유할 수밖에 없지만 그러면서도 거룩한 삶으로서 구별되어야 할 거룩한 나그네들인 것입니다. 본서신은 성도는 비록 이방 세계 속에서 살아가기는 하지만 육체의 정욕을 쫓는 이방인들의 삶과는 달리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함을 교훈해 줍니다.
아멘.
베드로는 이 땅에서 나그네와 행인 같은 성도들에게 이방인 중에 살면서 선한 행실에 힘쓸 것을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록 세속에 속한 인간들의 제도라 할지라도 인간 사회의 각종 제도에 순복하도록 교훈합니다. 성도가 거룩한 나그네로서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은 사회나 국가의 제도를 거부하고 불신자들을 터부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욕을 욕으로 갚지 않고 복을 비는 것과 같이 불신자들과의 공존하는 생활을 영위하는 가운데 선한 행실에 힘쓰는 것입니다. 성도가 비록 선을 행하다가 고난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고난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성도의 선한 행실을 통해서 결국 불신자들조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때가 올 것임을 교훈해 주는 것입니다.
아멘.
베드로는 본서신에서 장로들이 고난에 처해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는 일을 어떤 자세로 감당해야 하는지에 대한 지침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즉 장로들은 하나님의 양무리를 칠 때 첫째, 부득이함이 아닌 자원함으로, 둘째, 더러운 이가 아닌 즐거운 뜻으로, 셋째, 주장하는 자세가 아니라 본을 보이는 자세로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장로들에 대한 이러한 지침은 오늘날 교회 지도자들의 사역 자세에 대한 교훈으로서 그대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이런 자세로 자신에게 맡겨진 성도를 감당하는 지도자는 목자장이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게 될 것임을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에필로그. 베드로전서는 성도들에게 하늘의 산소망을 가지고 고난을 극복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권면하는 책입니다. 베드로전서 분량은 5장 6쪽 정도로 한 번 읽는데 10분 정도 걸립니다. 설교를 들으시고 말씀의 은혜가 되시면 지금부터 성경을 펴고 읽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잠깐씩 한 절씩 시간이 될 때 보는 책이 아닙니다. 말씀을 읽을 계획을 세워서 하루에 1시간 정도씩 꾸준하게 통독하면서 하나님이라는 지식의 지경을 넓히며 성령을 쫓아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베드로전서는 성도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겪게 되는 고난에 대해 어떠한 인식과 자세를 가지고 극복해야 하는지를 교훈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본서신을 깊이 있고 묵상한다면 고난에 대해 새로운 시각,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변화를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새 생명을 주는 영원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원을 받았으며 그러한 이유로 그 구원 역시 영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 가치가 있는 것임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설교를 들으시고 성경을 읽으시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께 받은 구원의 은혜로 영원한 말씀의 빛으로 정결케 되어 영원히 성령의 인도를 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